알면 알수록 재밌는 채널 RJAMUSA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시애틀에 있는 맥도날드가 시간당 최저임금이 16불인 거 아시나요? 그리고 현재 미국의 5개 주는 최저임금이 법으로 정해져 있지 않다는 걸 알고 계십니까? 제가 살고 있는 이 아틀란타는 최저임금이 5불 15입니다. 그럼 그런 주는 과연 5불 15를 받고 최저임금이 없는 주는 정말 최저임금이 없을까요? 자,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네, 미국에 오실 계획이 있거나 미국에 사신다면 일을 하면서 이제 생계를 유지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반드시 알아야 될 게 미국의 임금에 관련되는 법입니다. 어떤 곳에 가시든 그 도시나 그 주에 정해놓은 최저임금 정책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걸 아셔야지 일하시면서 부당한 대우를 받지 않고 또 고용주도 알아야 종업원들에게 정당한 임금을 주면서 합법적으로 사업체를 운영할 수 있겠죠. 자, 오늘은 미국의 최저임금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에 오시면은 처음에 많은 분들이 최저임금을 받고 일을 하게 됩니다. 대부분 서비스업에 종사를 하실 텐데, 서비스업에 일을 하시다 보면은 도시나 그 주에서 정해놓은 최저임금을 받고 일을 많이 합니다. 과연 여러분은 계신 곳에 최저임금이 얼마인지 알고 계십니까? 보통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벽면에 보면은 최저임금에 관련된 표가 있습니다. 그 의무적으로 부착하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현재 많이 살고 계시는 LA 쪽에 대한 제가 최저임금을 표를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그 날짜가 2019년 11월 달입니다. 근데 지난 7월 1일 날 LA 같은 경우는 최저임금이 인상이 되었습니다. 26인 이상 사업장 같은 경우는 14불 25이며 25인 이하 사업장은 13불 25센트가 지금 최저임금입니다. 여러분은 현재 최저임금을 이상을 돈을 받고 일을 하고 계신가요? 혹시 최저임금의 혜택을 못 받고 계신다면 현재 부당하게 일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만약에 최저임금 이하의 돈을 받고 계신다면 그 주에 있는 Department of Labor에 이 사실을 알리셔서 정당하고 합당한 대우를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밤 아시죠? 시애틀이 전 미주 지역에서 시간당 임금이 가장 높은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시애틀에 가시면 보통 여러분들이 스타벅스라는 커피숍에서 커피를 많이 드시죠. 아무래도 시애틀이 스타벅스 1호점도 있고 거기서부터 시작한 기업이기 때문에 관광 가시면은 거기서 이제 커피도 많이 드시는데, 시애틀의 스타벅스에서 일하시는 종사자는 시간당 최저임금이 16불입니다. 시애틀의 스타벅스뿐만 아니라 맥도날드 500인 이상의 종사자들이 있는 기업체는 현재 16불 이상 받고 있으며, 500인 이하 같은 경우는 15불이나 12불을 받는답니다. 대신에 15불을 받게 되면은 의료보험이라든지 팁 같은 추가적인 부수적인 수입이 없고, 12불 받는 경우에는 15불만큼, 그러니까 차액만큼의 의료보험 혜택과 팁이 제공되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애틀이 그만큼 몇 년 전부터 계속해서 최저임금을 인상을 시켰습니다. 근데 이게 좋아 보이지만 최저임금이 인상이 되다 보니까 고용주가 일하는 시간을 줄인다든지 실직자가 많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전의 양면과 같이 좋은 점도 있지만 그에 따른 부작용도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의 최저임금의 주법으로 정해져 있지 않은 주가 5개가 있습니다. 알라바마주, 테네시주, 사우스캐롤라이나주, 루이지애나주, 미시시피주, 이렇게 5개 주는 최저임금이 주법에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이런 주는 과연 최저임금이 없을까요? 정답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주는 연방법에 의해서 최저임금을 그 법에 따라서 적용이 됩니다. 연방법에 의하면은 2019년 기준 최저임금이 7불 25센트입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5개 주에서 일하실 경우에 최저임금 7불 25센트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조지아주, 와이오밍주 같은 주는 최저임금이 5불 15센트입니다. 그러면 이 주는 과연 최저임금을 5불 15센트로 받을까요? 정답은 아닙니다. 5불 15센트가 연방법에 정해놓은 7불 25보다 낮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7불 25센트의 연방법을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와이오밍주나 조지아주에서 일을 하실 경우에는 최저임금을 7불 25센트로 받게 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회사는 자기 회사가 그 회사가 정해놓은 최저임금 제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세계적으로 큰 기업인 아마존 아시죠? 아마존 같은 경우는 아마존 회사와 그 계열사에게도 또 최저임금을 2018년부터 15불로 정해놨습니다. 어떠한 도시, 어떠한 주에 있든지 최저임금을 15불 이상으로 했기 때문에 아마존 관련된 회사에서 일하실 경우에는 15불 이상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그 최저임금에 관련돼서 영상을 만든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가, 미국에 오실 계획이 있으시거나 또 미국에 살고 계시는데 타 주로 또 이주를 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 최저임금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최저임금을 통해서 그 지역의 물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최저임금이 낮다는 것은 일단 물가가 낮다는 의미가 좀 상통합니다. 그리고 최저임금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그 지역이 물가가 높다는 것도 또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최저임금이 높을수록 도시가 더 큽니다. 대체로 도시가 크고 산업이 잘 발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자리는 그만큼 더 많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스비라든지 주택비라든지 의식주 관련되는 모든 비용이 좀 더 많이 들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교육 수준이 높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제가 미국에 이렇게 여러 지역을 다녀본 결과 비쌀수록 대체로 많은 기업들이 가 있고 또 많은 인구들이 거주하고 있고 교육 수준도 높다는 걸 제가 느꼈습니다. 그렇다고 최저임금이 낮다고 해서 교육 수준이 낮다는 건 아닌데, 대체로 임금이 높으면은 아무래도 삶의 질이 좀 높은 편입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서. 그래서 이 점을 참고하시고 그 지역을 만약에 선택을 하실 때 고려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3년 전에 캘리포니아에서 이 아틀란타 주로 이주해 왔습니다. 캘리포니아 주 같은 경우는 해마다 그 최저임금이 인상이 되어서 현재 2019년 기준으로 보니까 최저임금이 11불이더라고요. 물론 이제 26인 이상의 사업장인 경우는 12불로 이렇게 되고, LA 같은 도시 같은 경우는 높게 책정이 법으로 정해져 있더라고요. 그런데 조지아주는 몇 년 동안 최저임금이 변화가 없습니다. 7불 25센트로 적용이 되지만 그만큼 차이가 많이 나죠. 해마다 오르는 주도 있고 몇 년 동안 오르지 않는 주도 있고, 처음 미국 이민 생활을 시작할 지역으로 아틀란타 쪽으로 오신다면은 아틀란타 장점도 많습니다. 가스비도 싸고요. 물가도 좀 싼 편입니다. 그러나 이 아틀란타 지역 최근 몇 년 동안 주택 가격이 되게 많이 올랐습니다. 제가 3년 전에 왔을 때랑 현재 또 이 주택 가격을 보면은 동네마다 다르겠죠. 그러나 전반적으로 아주 많이 올랐습니다. 대신에 임금에 대한 인상률은 주택가격의 인상률에 비해서 현저하게 떨어져 있습니다. 고용주가 아니라 종업원으로서 이 아틀란타 지역에서 사시면서 집도 사고 애들 교육도 생활하시기에는 조금 어렵게 되었습니다. 물론 앞으로 최저임금이 인상이 되겠지만 현재로 봐서는 주택가격이나 물가 상승률에 비해서 임금 인상률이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 중에 합법적으로 미국에 와서 일을 하신 분도 있을 거고, 좀 안타깝지만 합법적인 신분을 갖지 못해서 일하시는 데 있어서 좀 손해를 보거나 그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일하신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미국에 사시면서 미국의 법을 알고 있어야 미국 생활하는 데 있어서 차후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법의 보호도 받을 수 있고 누군가에게 도움도 청할 수 있고 본인 스스로가 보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께 생계와 가장 관련되는 그 최저임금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